선생님 오면 할 거야. 아, 근데 저 진짜 맘에 드는 거 하나 봤어요 어제. 캐시샵 뒤적뒤적 하면서 나 검마 패키지에 반했잖아. 이거 봐. 말이 안 돼. 족간지야 여러분. 족간지. <laughs> 야, 이거죠. 야, 저렇게 하고 보스 닉네임 멋있긴 하다. 마감 직전 가서 분탕 치자고? 그런 방 아닙니다. 고흐. 우와, 이쁘다. 고흐. 고흐 누군지 아냐고? 그림 비싼 사람 개깨. 아니 근데 카리나 하면 내 역캐면 카리나처럼 꾸밀 수가 있는데, 아, 존나 짜치기 또 남캐라 또 하필. 근데 저 아이돌 이런 거 TV 잘 안 봐서 모르는데 여러분들 카리나님이 이제 그 짬밥 찬 편이죠. 아 진짜로 아직도 원탑이야? 아 장원영이랑 카리나가 같은 그룹이야? 아 다크 아니면 아 다크가 개 쌉가성비긴 해. 이건 솔직히 이건 넣어놓긴 해야 돼. 내가 안 쓰더라도. 시세의 평균을 맞춰줄게요. 이거 만약 팔리면 판매자분이 너무 우울할 거야. 하루 종일. 말이 안 돼. 이거 저점 올려줘야 돼 내가. 상위 입찰 됐지? 그래 올려. 뭐해. <laughs> 올려. 어? 뭐해? 아! 봉준이 형 보아? 아니 차라리 고수를 사지 씨. 왜 보아예요 하필? 아시아의 별을 이제 꺼낸다고? 아니, 엠버여도 보아씨가 엠버. 근데 저 진짜 꽃소녀 보고 실망했어요. 근데 솔직히 질삭했어요. 구독 취소하고. 아, 씨, 살다 살다 꽃소녀는 너무 충격적이었어. 진짜 형이 나이 먹었구나 새삼 느꼈어요. 건달도 210만원. 건달도 귀엽다. 체스도 존나 이쁜데? 어허 170만원에. 일단 얘를 그래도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680. 야, 다크가 인기 존나 많다. 야 미친, 뭔데 이 정도인가? 한 번만 더? 아니 왜 모든 게 다 스타포스 하는 느낌이지? 뭔데 씨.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누른 게 왜 짜릿하지? 이번에 진짜 물릴 것 같은데? 나 물린 거야? 와 810만원. 야 판매자분 나한테 고마워해라. 그럼 너 850에 사. 알았어. 더 이상 안 할게. 너 850 줘 그러면. 미친. 알았어 알았어 너 해. 야 닉네임 없으면 이쁘다. 이거는 약간 소장용으로 살만하다. 시원하게 60만원 질렀으면 양보해줬을 텐데. 판매자분 나한테 나중에 별풍선 쏴라. 내가 60만원 안 부르고는 못 참게 해줄게. 오케이 됐어. 너 가져. 너 정성 보였어. 너 너무 싸게 살라 했어. 제 돈은 그대로지만 시장에 활기가 돌았습니다. 너무 싼 건 제가 시세 재조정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계산 25만원 좀 싸다. 활기를 좀 넣어줘야겠죠. 아 이건 말이 안 되지. 판매자분이 얼마나 섭섭하시겠어요 여러분들. 기대한 가격인데 그지? 전 일단 재산 오너분 마음에 드는 부분, 양아치처럼 애초에 스타트를 50만원 100만원 안 밟아놨다. 저런 분들은 순기능을 해줘야 돼요. 오, 재산 50만원. 판매자분 제가 한 건 했습니다. 활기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슴 오너분.
에이, 이거 가질 거면 확실히 합시다. 뭐 5만원씩 올립니까? 그지? 깔끔하게 뒷자리 맞추자. 근데 활기를 넣어주자. 나쁘진 않은데 너 거 같아서 그건 활기 넣기가 싫고. 자기 뭐야? 야, 이것도 활기를 좀 넣어줘야겠네요. 도란? 이거 40만원에 활기를 넣어드리고, 우리 사슴님도 220만원에 활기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오열 중이래. 왜 오열하죠? 여태 번 돈 충전해서 활기를 넣어주면 되죠, 맞지? 250만원으로 활기를 다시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우리 판매자분들이 또 억울하게 판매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도란 선수 인기 많지 않나요? 왜 뭐죠 이 싸움? 나만 등골이 서늘하냐? 야, 도란 40만 5천원. 휴! 이걸 빠져나왔다. 나 깨달았다. 사슴 뿔 달고 남자 변태룩으로 룩 달아야겠다. 그 옛날 서양야동처럼 루돌프 근육남 있잖아. 여러분들 뭔지 알지? 서양야동 보면 뭘 보는 거냐고? <laughs> 입찰이 다 끝나면 너 살아. 저는 쓴 돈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장에 활기가 돌았죠. 어제 500에 유찰이 됐던 물건이라 이 정도면 충분히 활기를 넣어드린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나마 좀 MZ한 게 카리나 사슴인데, 카리나는 이제 시기적으로 언젠가는 이제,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들. 5년 뒤 10년 뒤에는 카리나라는 이름이 지금의 보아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느낌이 like 보아. 그러니까 봉준이 형은 7년 전 카리나를 산 거예요.
DJ 싹싹에 어울리는 싹 닉네임 올려신다.
아, 100개 감사하고 본인 쓰면 될 것 같아요. 감스 종료인 봐 100만원? 어? 감스 너무 저평가인데? 왠지 그냥 느낌이 비방으로 스트형이 옮기고 있는데 이거 내가 활기 넣어줬다가는 와서 난 사커킥 날릴 것 같은데? 존나 가만히 있어야겠다. 뭐 느낌이 그러다 괜히. 너 쪽지 낙수 받고 싶냐? <laughs> 미안합니다. 아니, 감스트라는 name 대비해 싸다 라고 이제 한 거지. 저도 팬심에. 그런 뭐 방송 아닙니다 여러분들. 야, 곤듀 110만원? 매순이들 백 당근마켓에 다 팔았네요. 이 그 정도인가? 노먼 레알 이쁜데. 노려간 먼치 아니냐고? 그만해. 살려있으니까. 아니 나, 약속의 네버랜드라고 노먼. 아, 갑자기 확 손이 안 가네. 와 진짜야 미쳤어. 아니 근데 나 이거 이유 알 것 같아. 사슴 말고 없다? 아니 고수도 너무 틀딱 같고 보스도 틀딱 같아. 아! 사슴이 존나 이쁘지 않아? 그냥 사슴 박자. 아닌가? <laughs> 씨발 너무 잘. 아 잠깐만, 이거 여러분들 왜 어르신들 보면 불안하고 생각이 많아지면 손에 왜 호두 두 알 굴리지 않습니까? 따그락따그락 하면서. 저 호두 굴리라고 할게요. 야 근데 너무, 너무 좋다. 이거 딸라면 추업을 얼마 해야 되지? 이거 추업을 얼마 해야 돼? 3만 개 기대값? 근데 이거는 별로 못 따는 게 이것만 지르는 거라 추업 210 이상, 그러니까 검안불 3만 개, 약 현금 1000만 원이야. 근데 이제 1000만 원 써서 겨우 갱럭 8 올린다? 샤타포스 기준 2조 1000만 원 정도 돌리는 거?
진짜 딸깍딸깍딸깍. 그러니까 맛보기 한번 해보자. 어제 216 나왔다고? 할만한데? 제가 그래도 한 5,000개는 있거든요. 이 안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효율이 개별로임. 근데 나는 그 생각이 들어. 지금 벨트가 윗짬이랑 이게 말이 안 돼서 그렇지 지금 추 보면 낮거든요. 171다리밖에 안 되거든. 이거 돌릴 바에 벨트 돌리는 게 낫지 않나? 그치? 너무 개돈지랄 같아. 뭐 1등이 모님이라고. 아, 천천히 가야죠. 쓰잘데기 없는 걸 꽂혀서 돈지랄하면 석 죽어. 보스 잡을 줄 아냐고? 진일라 이트 검마 4트 잡았는데요? 유튜브 공략 보고. 아니 존나 잘못하는 분들인데 여러분들 저는 게임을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이게 제가 그냥 돈 찍노하는 스타일인 줄 아는 사람도 있더라고. 왜 또 내 학력이 중졸까지 내려가. 저 대학교 1학년 때 자퇴했습니다. 저 새끼가 배 아파도 이 씨 갑자기 중졸 만들어버리네. 가인링 원펑 했어요. 원펀맨. 바로 싹싹 사라졌어요. 아 그게 좀 붙었으면 좋은데. 아 아니 왜냐면 지금 제 장비 보시면 알겠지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이 부분들이에요. 이거 27성 뽑아야 되고 얘도 27성 뽑아야 되고 거궁도 그 다음에 근원 25성 가야 되고 또 뭐 있지? spec up 할 만한 현실적인 스펙 뭐 있나요? 리레 6. 아 리레 6도 존나 큽니까? 한 개당 5%? 그래도 리니지에 비하면 5%면 해자네. 아 리니지 1%거든요 이게. 그 10개 넣고 50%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수수료가 나가네. 아 그러네. 두 개가 확률 제일 높음. 아니! 난 5개로 간다. 5개 처음 보지. 내가 보여줄게. 25% 안 된다? <laughs> 잠깐만 씨 매소! 아니! 와 순간 현타 존나 왔어. 돈을 씨발 슈퍼카 한 2대를 썼는데 헤네시스 가는 방법 몰라서 멍 때리고 있었어. 잠깐만 현타 왔어요 방금. 아 조금 석 죽었어. 자 신념의 연마 좀만 더 사와 여러분들. 이거 자세가 잘못 5개로 날먹을라 한다? 이거 안 줘. 창섭이 형이 맞잖아. 이 정도는 돼야 아 어? 창섭이 형이 이제 이 녀석은 받아갈 자격이 있다. 어? 창섭이 형 혹시 은총을? 딱! 딱! 가자! 나 진짜 아직은 안 섭섭해 창섭이 형. 딱! 가자! 창섭이 형 가자! 딱! 지금이니! 가자! 와! 떴다! 에겐남 마냥 두 개씩 깔짝깔짝깔짝 했으면 50개 넘게 졌습니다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메포랑 존나 비싸졌던데 실화야 여러분들? 아니 메포가 말이 안 돼. 내가 2,800원까지 올렸을 때가 걔 역대급 신고점 피레침 흑두루미였는데 아니 지금 뭐 3,000 뭐 몇백 원이던데? 원래 메스피 3,000에 뚫은 적이 없잖아요. 그지? 일 외함? 매수 벌면 되는데? 와 리레 5렙에서 6렙 갈 때 두 개씩 20회인데 망했다. 야 저거 야 리레 6렙 이거 실패하면 일반 사람들 여기서 꼬적당하겠는데? 현금 200만원 아니야? 300만원 쓴 거야 내가? 누가 메이플 초딩 게임이라 했냐 이 개.
계좌 가져와봐. 내가 5초 안에 녹여줄게 니 돈. 요플레 뚜껑 핥아먹냐고? 저는 미세 플라스틱이 많을 것 같은 것도 웬만하면 안 먹어요. 아, 이재용 최태원도 핥아먹나 했다. 그거 님 속이려고 소감장 하는 거잖아. 적당히 해. 그럼 전 돈 많아서 뭐 안 먹습니까? 합니까? 아우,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요플레 한 입씩 핥죠. 다른 용기에 넘겨오지. 집에 일하는 사람이 10명씩 있는데 뭐 이재용이 냉장고 열고 뚜껑이라고 닦아? 수제 요거트 금가루 뿌려가지고 접시로 옮겨가지고 자기 그릇에 옮겨서 저 드리지. 장갑 벨트 잠갔나용? 지금 제 강은호 직원들 의심하시는 겁니까? 확실한 게 좋긴 하죠. 서로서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